어, 이천이십육 학년도 수능 연교재 수능특강 독서 음, 실전학습 일 회입니다. 이거 뭐 독서론이죠. 독서론. 어, 독서론에서 독서론은 쭉 읽어나갑니다. 그죠? 어려운 게 없어요. 쭉쭉 읽어집니다. 음, 봅시다. 뭐 독서 능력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그게 이제 선천적이냐? 아, 독서 능력이라는 게 선천적이냐? 아, 선천적이 아니라고 얘기를 하네요. 하고 있네요. 그다음 독서 능력은 그럼 뭐냐? 어? 그게 어떤 거냐? 라고 물으니까 이제 존 올레라는 사람은 어, 하나의 또 단일한 능력이다. 그죠? 어떤 종합적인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 어떤 단, 하나로 뭉쳐진 어떤 단일한 하나의 능력이다라고 보는 거고, 아니다. 어, 찰스 앤더슨이라는 사람은 어, 해독과 독해라는 이제 두 가지 요소가 있고, 그것도 해독에는 또 뭐, 어, 의문인식, 단어 재인, 그 다음에 뭐, 어, 읽기의 유창성, 읽기 유창성, 뭐 이런 어떤 하위 기능들이 있다. 그러니까 뭐 하위, 하위가 있고 상위가 있고 이런 거니까, 음, 위계성이 있다라고 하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의 어떤 존재, 하나의 어떤 능력이다. 하나의 종합적 능력이라고 보는 게 이제 존 올레고, 어, 찰스 앤더슨은 이제 뭐 여러 가지 하위 기능들이 있고, 어, 점점점 상위로 올라간다. 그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뭐 해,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누는 게 해독 기능과 독해 기능이 있는데, 해독 기능은 그 글자를 알아먹는 거잖아요. 그죠? 어, 알아먹는 거고, 뭐라고 적힌지 알아먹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해하는 거는 이제 독해다 라고 보는 거지. 해독은 글자가 뭔지를 알아먹는 거고, 두 번째는 어, 두 번째 단계, 그죠? 독해 단계에서는 어, 그 이제 그에 대한 의미를 표면적 이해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그, 어, 심층적 이해. 심층적 이해는 뭐냐면은 어, 뭐 심지어 이제 여기 언급이 되지 않은 내용들도 추론을 해가지고 알아내는 그런 정도의 능력, 이해, 그죠? 그렇다. 그러니까 뭐 어떤 위계적인 어떤 능력이 있다. 뭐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단, 다음 단계 뭐 이런 게 있다라는 거지. 그게 이제 찰스 앤더슨의 얘기다. 그러니까 찰스 앤더슨이 말한 게 여기 이제 그 독해, 여기 이제 독해 해독 기능, 해독 기능, 그 다음에 이제 독해, 기- 독해 기능, 요 두 개만 보면 이제 끝입니다. 그죠? 봅시다. 한번 어렵지 않습니다. 음. 인간의 독서 능력은 천, 선천적이냐? 그죠? 선천적이냐? 그렇죠. 일, 일문단의 이제 주제는 요거겠죠. 선천적이냐 아니냐. 음. 어, 그렇다면, 만약 그렇다면 인간은 별도의 노력을 하지 않아도 언젠가 자연적으로 독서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그죠? 선천적이면 그렇겠지. 그죠? 그러나 아무 노력 없이 글을 읽어내는 인간을 보지 못했다 는 어떤 우리들의 일반적인 경험들, 경험에 근거할 때, 그렇죠? 글을 만약 아무 노력을 하지 않아서 글을 할 줄 안다, 읽을 줄 안다면은 뭐 조선시대 때 이제 뭐 글을 모르는 사람, 한자를 모르는 사람이 없었겠지. 그죠? 어, 이런 능력을 노력을 해야 된다. 라는 거고, 어, 독서 능력은 어, 인간의 선천적인 능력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 그렇지. 한글을 배운 적이 없는 아이에게 과자라는 글자를 보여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음, 그 뭐 아주 그냥 한글을 모르는 사- 학생, 꼬마한테 보여주는 거지. 그러면은 과자를 무척 좋아하는 아이도 단지 글자에 불과한 과자에는 큰 관심을 보이지 않겠지. 그죠? 어, 뭐 스낵, 뭐 미국 어린애한테 뭐 스낵이라고 보여주면 아주 좋아하겠지만 과자 한글로 써놓으면 모른다. 그죠?
또한 한글을 배우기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은 아이에게는 아이는 글을 유창하게 읽지를 못한다. 그렇겠지. 그래서 부모는 어, 글보다는 주로 이제 말로 어, 아이와 소통을 한다. 아이와 의사소통을 한다. 그죠? 아이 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선천적이라고 보면 되겠지. 근데 예, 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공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글을 모를 때는 어, 아이와 이제 의사소통은 이제 말로 한다. 그죠? 어, 이는 독서 능력이 선천적인 것이 아니다 라는 게 알려지는 거죠. 그죠? 알려주는 증거가 되는 거죠. 어, 구어 능력보다도 더 늦게 발달하는 것임을 말해준다. 그렇지. 이해가 되고, 그게 선천적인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독서 능력이 도대체 뭐냐? 어떤 거냐? 라고 이와 관련하여 어, 존 올레라는 사람이 어, 단일 능력, 능력 가설 이런, 이런 걸 주장했대요. 어, 독서 능력은 그보다 더 하위 능력으로 나눠줄 수 없는 어떤 단일한 능력이다. 그러니까 더 쪼갤 수 없는 어, 하나의 능력이다. 독서 능력이라는 게. 그는 인간의 독서 능력이 글을 읽은 후에 그 내용을 요약하거나 어, 독후감을 쓰는 것과 같은 하나의 종합적인 독서 과제로만 어, 평가될 수 있다고 보았다. 더 쪼갤 수 없다. 어, 더 쪼갤 수 없는 거다. 독서 능력이라는 거는. 이렇게 이제 존 올레가 주장했고, 그러나 찰스 앤더슨, 이 사람은 이제 독서 능력을 해독과 독해, 해독, 독해, 그 문자 해독, 그 다음에 이제 독해, 의미 파악, 그렇죠? 의미의 어떤 이해, 예, 라는 어떤 두 개의 기능 요소 간의 어떤 통합적 관계로 정의했는데, 그 후 대다수 학자들은 독서 능력을 다양한 하위 독서 기능들의 통합 관계로 설명하게 됐다. 아, 찰스 앤더슨은 이제 두 가지로 나눴네요. 해독과 독해라는 걸 나눴고, 그 외에 이제 대다수 학자들이 더 다양하게 나눴답니다. 봅시다. 더 쪼갰대. 일단 앤더슨이 말한 어떤 해독 기능, 그러니까 독해 기능 사이에는 위계성이 존재한답니다. 위계성. 위계, 위계. 그러니까 위계니까 뭐 단계, 어? 하위, 상위 이런 게 있다는 얘기지. 그죠? 어, 그러니까 아무리 지능이 높은 사람이라도 그 언어의 규칙이나 문자와 소리의 어, 대응 관계를 알지 못하면, 그러니까 뭐 아무리 똑똑해도 어, 영어 공부가 안 됐으면 영어를 모르, 못하죠. 어, 그죠? 그 뭐, 뭐, 어? 뭐 일, 일, 일본어 공부가 안 됐으면 일본어를 못하는 거지. 그죠? 아무리 똑똑해도 그렇다. 그죠? 그러니까 문자의 어떤 언어의 그, 그 언어의 규칙이나 어떤 문자 이런 것들 뭐 소리 어떤 대응 관계를 알지 못하면 모른다는 얘기지. 그죠? 해독 기능을 갖추고 있, 즉 해독 기능을 갖추고 있지 않, 않으면 글을 읽을 수 없다. 그러니까 문자를 보고 읽을 줄 알아야 되고, 그거 어떻게 어떻게 형성이 되고, 그죠? 어, 어, 어떤 뭐 국어 문법 뭐 이런 거겠네. 예? 그런 걸 아는 게 이제 해독 기능인 거죠. 그런 게 없으면 알지 못하는 거지, 기본적으로. 어. 독자는 글을 이해하는 단계로 나아가기 전에 먼저 해독 기능을 익혀야 된다. 그러니까 이해하기 전에 이미 어, 우리 국어 문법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우리나라 국어 문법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그죠? 또 영어를 배웠다면 영어 문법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거지. 그죠? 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해독이 되는 거지. 그죠? 그게 익혀졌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독해로 넘어가는 거겠죠.
어, 이렇게 해, 해독 기능을 익혀야 된다. 그죠? 그 어떤 이해 단계로 하기 전에는 어, 해독 기능을 익혀야 된다. 그러니까 해독, 해독 같은 경우는 이제 이해라고 하기는 어렵네요. 그죠? 해독은 이해가 아니다. 그죠? 일단 해독이 끝나고 그 다음에 독해 단계에서 이해가 된다. 그지? 독해, 해독이란 글자로 된 정보가 의미하는 바를 읽어내는 것으로, 그죠? 읽어내는 것, 그 음운인식, 단어 재인, 단어 재인, 그 다음에 읽기의 유창성과 같은 하위 기능들을 포함한다. 그러니까 단어 음수, 음운지 인식, 그다음 단어 재인, 그다음에 읽기 유창성, 요 세 가지를 설명하면 여기까지 끝입니다. 일단 뭐 단어 재인이란 게 조금 이게 뭐지? 이거 좀 쉽죠. 설명이 있습니다. 봅시다. 일단 음운인식, 음, 음운인식이란 응? 단어의 소리와 유형을 지각하고, 음, 음운, 음운, 음? 국어의 가장 뭐 작은 단위, 그죠? 의미를 가진 최소 단위, 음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죠? 그 다음에 아야, 어여, 자음, 모음, 이런 게 이제 음운이죠, 그죠? 음운인식이란 단어의 소리, 소리 단위와 유형을 지각하고 이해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죠? 소리를 이해하는 거지, 그죠? 어린아이가 말놀이 등을 통해 단어의 소리와 소리 단위와 유형을 어느 정도 숙달하면, 음, 소리 단위와 이제 그 유형을 어느 정도 숙, 숙달하면, 그 아, 이게 이제 뭐 기역이구나, 니은이구나, 아구나, 어구나, 이걸 알게, 알게 숙달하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단어 재인, 음, 단어 재인 기능의 이제 숙달로 나아가게 된다. 단어 재인이 뭐냐? 단어 재인은 어, 단어를 읽을 수 있는 능력이다. 단어를 읽을 수 있는 능, 능력. 음. 단어를 읽을 수 있는 능력. 이게 뭔 말이냐? 아직까지 모르겠죠. 시각 기호로 된 단어를 보고, 어? 시각 기호, 기호로 된 단어를 보고 그 단어의 발음과 이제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다. 이게 뭔 말이냐면, 만약에 단어에 사과라는 거 이제 한글로 써놓은 거야. 사과라고 써놓으면은 그걸 보고 머릿속에서 아, 사과, 또 빨갛고 동그란 걸 떠올리겠죠. 그죠? 사과. 어. 사과의 어떤 내가 본 내 기억에 있는 사과를 떠오르는 거지. 그게 이제 그 어떤 형태, 그러니까 단어 형태와 그 의미를 결합하는, 연결하는 능력. 그게 이제 단어 재인이라는 겁니다. 단어 재인. 그죠? 이해되죠? 그게 이제 단어 재인이다. 그 다음에 읽기 유창성. 어, 빠르게 읽어, 글을 읽어낼 낼 수 있는 능력이다. 어, 유창성, 유창성, 그죠? 쭉 읽어내는 능력. 어. 읽기 유창성 수준이 낮은 아이는 글을 읽는 속도가 음, 느릴 뿐만 아니라 단어를 읽는 것에만 집중하게 돼요. 어, 글의 내용을 잘 읽지 못하고 단어 하나만, 하나만 읽고 있는 거야, 그냥. 그 뭔 말인지 모르고, 그죠? 어, 자신의 경험이나 지식을 이제 글의 내용과 연결하지 못한다. 이제 글을 읽고 난데 그건 이제 지식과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연결해야 되는데 그건 못하는 거죠. 이게 다 읽기 유창성입니다. 그죠?
어, 따라서 읽기 유창성은 단어를 어, 인지하는 것과 음, 글을 이해하는 것 사이에 이제 중, 이- 이해하는 것 사이를 이제 중재하는 매우 중대한 기능을 한다. 어, 기능이라 할 수 있다. 그 단어 유창성이란 게 이제 글을 쭉 이제 글을 읽을 때도 그렇잖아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앤더슨이 말한 뭐 해독 기능과 독해 기능 사이에는 눈- 눈으로 쭉 읽어봐야 아무 소용이 없어요. 이제 그걸 읽으면서 아, 앤더슨 해독 기능, 독해 기능, 위계성 이렇게 단어를 핵심 단어를 뽑아내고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게 독해죠. 이거 뭐 멍하게 앉아가지고 그냥 뭐 이- 보고 앉아 있으면 이거 뭐 아무런 뭐 머릿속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죠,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거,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죠? 그 의미를 파악해야 된다, 그죠? 그 뭐 인터넷 강의나 아니면 뭐 영, 영, 뭐 이렇게 동영상 강의 이런 거 보면서 그냥 멍하니 그냥 뭐 눈으로 따라가면서 이런 거 그 공부가 아니다. 그게 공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의미를 파악하는 거지. 그러니까 무슨 말하고 있냐. 어, 그리고 또 내가 뭐 저번에 했던 뭐 지난번에 했던 거랑 어떻게 연결시키고, 그죠? 어, 뭐 이렇게 떠올리고 그게 이제 공부라는 거지. 그게 이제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겁니다. 음. 근데 뭐 그냥 눈으로 그냥 멍하니 보고 앉아 있으면 그 뭐 눈으로 읽어봐야 아무 소용없다. 그 인터넷 강의도 뭐, 뭐 완강을 했다. 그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그, 그 의미를 파악하는 게 문제지, 그죠? 뭐 그렇다. 매우 중요한 기능이다. 그죠? 음. 그, 그, 저, 마지막 분야 다시 봅시다. 따라서 읽기의 유창성은 단어를 인지하는 것, 단어를 인지하는 것과 글을 이해하는 것, 음, 인지를 하고 이제 이해한다. 아, 그렇게 이제 위계성이 있다. 그죠? 그 사이 이제 중, 하는 것 사이 이제 중재를 하는 매우 중요한 기능이다. 어, 유창성. 어, 아이가 글을 빠르게 읽어낼 수 있다는 것만으로 그 아이가 이제 글을 정확하게 이해했다고 볼 수 없죠. 어? 쭈루루루 읽는 거 눈으로 쭉 읽는 게 이제 이해했다고 볼 수는 없는 거지. 어, 독서 능력은 이러한 해독 기능과 함께, 그러니까 쭉쭉 읽어내는 걸 이제 그 해독 능력이고, 그다음 함께 독서 기능, 음, 아, 독해 기능, 음, 독해 기능의 이제 숙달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독서 능력이라는 거는 해독 기능, 그다음에 쭉쭉 읽어 나가는 거랑 그다음에 그게 의미를 이해하는 해독 기능, 아, 독해 기능, 독해 기능. 독해란 글을, 글에 대한 표면적 이해에서부터 출발하여 심층적 이해에 도달하는 것이다. 이거 또다시 이제 독해를 두 가지로 나눴죠. 표면적 이해와 그 심층적 이해. 그죠? 이것도 이제 역시나 위계성이 존재하네. 그죠? 표면적 이해를 하고 그 다음에 심층적 이해로 도달하는 겁니다. 그죠? 하위 개념, 이거 상위 개념이겠네. 그죠? 단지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글의 정보를 파악하는 데 그치지 않고, 그 단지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나 있는 것 어, 파악하는 건 뭡니까? 표면적 이해겠죠. 문맥이나 배경 지식 등을 활용하여 겉으로 드러나 있지 않은 정보를 추론해내는 거. 그러니까 이게 본문에 언급이 안 됐는데 생각을 해내야 되는 겁니다. 그게 이제 추론이에요, 추론. 그죠? 이게 이제 그 추론 문제도 수능에서 어렵게 나오죠. 그 단순, 단순히 좀 내용 일치 문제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글자만 맞춰보면 되는 거잖아. 근데 어, 약간 변형됐다 하더라도, 그죠? 근데 언급이 안 됐다. 그건 추론하라는 얘기지. 그게 문제가 어려운 거죠.
예. 하여튼 추론해 보는 과정을 통해서 글의 핵심 어, 심층적인 어떤 이해에 도달할 수 있다. 그지? 온전한 이해 의미의 어떤 독서 능력은 실제 독서 맥락에서 해, 어, 독해와 해독과 함께, 예. 그러니까 결론을 내리네. 온전한 의미의 저 독서 능력, 독서 능력이 뭔가라고 했을 때 온전한 의미의 독서 능력은 실제 독서 맥락에서 음, 독서 맥락에서 이제 해독과 함께 이런 독해를 어, 제대로 할 수 있는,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상태를 의미한다. 그 온전한 의미의 독서 능력이 뭐다? 일장 글자를 이제 해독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해독한 그 어떤 의미, 그, 그 바탕으로 해독한 걸 바탕으로 내 그 내 지식 아니면 그 내가 가지고 있는 이성적 어떤 논리 이, 그런 걸 이용해 가지고 추론해내는 능력까지 가는 거, 그까지가 이제 그 어, 독서 능력이다. 진정한 의미의 독서, 독서 능력이다. 그럼 눈으로 쭈루룩 읽거나 아니면 뭐 멍하니 그냥 뭐 입으로만 쭈루룩 읽, 읽는다 해가지고 어, 독해 독서 능력이 아니다. 어, 그죠? 꼼꼼히 보면서 신경 써가지고 하나하나 한 글자 한 글자 의미를 파악하고 여기에 담겨 있는 것 이상으로 어, 생각해내는 게 예, 추론까지 하는 게 예, 독서 능력이다. 그게 공부다. 그죠? 멍하니 책상에 앉아가지고 뭐 열두 시간 앉아갖고 있으면 아무 소용없다. 그죠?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를 해야 된다. 공부를, 그죠? 공부하라는 게 그런 거죠. 멍하니 보고 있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죠? 뭐 의미가 있네요. 그죠? 어, 여기는. 네, 여기까지 보고 또 다음 강으로 넘어갑시다.